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선생님 덕분에 오늘 좋은 체험도 하고 또 보조 강사로 뛰게 돼서 너무 영광스러운 오늘 하루가 보내된 것 같습니다.
뭐, 뭐, 뭘 하는데 보조 강사 하셨어요?
아, 오늘 선소리 산타령 선생님이 국립무형유산원에 어, 체험학습을 하시는데, 어, 국립무형 무형문화재 체험 프로그램에 저를 또 보조 공사, 강사로 위촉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차비도 준다고 하니까 그 먼 꿈에서 왔지만은 그래도 뜻깊고 보람된 하루인 것 같습니다.
무형유산, 무형문화재 체험 프로그램.
쌤, 혹시 전주의 국립무형유산원에 이렇게 체험 프로그램에 그게 뭐 할 동기나 뭐 계기 그런 거 좀 말씀해 주시면.
네, 네.
예.
어, 여기는 이제 국립무형유산원하고 제가 이 년 된 거는요, 이천십칠 년도에 문화재법이 바뀌어서 이제 보유자 선생님이 지정했던 이수자 그들이 아니고, 이제 십칠 년 저부터, 저부터 이제 십칠 년도에 어, 어떻게 보면 그 저희 선소리 산타령 입장에서는 총알바지 <laughs> 처음에 이제 해가지고 십칠 년도에 이제 다 그 시험 보셨던 분, 이수 시험 보셨던 분들 다 떨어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십일월 달에 어, 정식으로 문화재청 국립무형유산원에서 이수자로 경기 선소리 산타령, 서도 선소리 산타령 예능, 어, 예능으로 그 이수자로 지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좀 모르겠는데, 어, 문화재청에서 지정한 이수자들은 그 나름대로 문화재청에서 이렇게 교육을 했던 것 같아요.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이수자는 뭐에 실력이 돼야지.
아, 그렇죠.
이런 소리를 저도 들었어요.
예.
저도. 저도 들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그런 소리 들었을 때 자존심이 상했거든요.
음.
근데 제가 그 소리를 듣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부분들이 뭐냐면, 이 국립무형유산원에서 신규 이수자, 어, 그 교육이 있어요. 이제 이수자를 받게 되면 그 다음에 이수자 시-, 이제를 그 이수자들을 모아서, 어, 교육을 합니다. 그 신규 이수자 교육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전승 교육사 과정의 그 교육 프로그램부터 최고는 그 연출가 과정까지 그 한 삼 년 정도 걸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삼 년 동안 이박 삼 일을 매년 그 연수를 받으러 왔어요.
아, 그러셨군요.
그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어, 전승 교육가로, 교육자로서의 그런 자긍심과 또 전승 교육사가 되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을 전문가 과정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우리 선소리 산타령은 솔직적으로 이렇게 전문 강사가 어, 이렇게 국립무형유산원에서 강의를 하시는 선생, 선배님들도 안 계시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움이 많았었어요. 그런데, 어, 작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초에 그 여기서 무형유산 그 체험 강사를 모집하는 공고를 봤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제가 그 보존회에다가 우리 선소리산타령 연구 보존회 이사장실에 들어가서 추천서 하나만 넣어주세요. 그랬더니 아, 어떻게 해서 하려고 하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체험 강사 모집을 하는데 그동안에 선배님들이 그 안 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제가 한번 그 체험 강사로 도전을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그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만든 교육 자료가 있습니다. 그 선소리 타령은 알다시피 장구하고 소구 장단으로만 소리를 엮어서 나가잖아요. 근데 어, 조선조 초기 때부터 입에서 입으로 전해오다 보니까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굉장히 어렵게 공부를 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정말. 그리고 또 그 황영조 선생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체보는 실질적으로 전공자가 아니면 이게 장구장단 체보인지 소구장단 체보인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십이 년, 이십일 년도부터 소구장단, 장구장단을 처창남 선생님 수업을 받고 온 걸로 녹음을, 녹취를 한 거를 가지고 토대로 해서 장단을 맞춰서, 어, 소구 다섯 가지 기호, 여섯 가지 기호, 어, 장구장단, 소구장단 기호를 몇 가지를 제 나름대로 만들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 몇 가지의 기호만 알면 어, 누구나 쉽게 십 분 내에 그 장단을 다 따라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음.
교육, 교재하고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어서, 어, 강의를 하다 보니까, 어, 저 나름대로 자신감도 생기고 또 이제 국립무형유산원에서 체험 강사 모집 공고가 나왔을 때, 아, 내가 그동안 해왔던 방식대로, 어, 교육을 해나간다라면 나름대로 좋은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제가 지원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어, 굉장히 이수자가 된 것보다는 더 어려운 심사 과정을 사실은 거쳐서 그 국립무형유산원의 무형문화재 체험 강사로 위촉이 됐습니다.
아, 오늘
그런데 이제 제가 잘한 게 뭐냐면 교재를 만들어 놨다라는 거예요.
음.
네, 그 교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이렇게 와서 강의를 즐길 수 있고 체험을, 손소리산 타령을 체험하고 그리고 즐기고, 어, 유익한 시간을 보내고 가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는 뿌듯함을 느낍니다.
오늘 제가 이제 저도 간접적으로 체험을 해봤는데, 뭐 선생님 이제 유튜브도 보고 하시는 걸 모습을 보니까 그 처음 배우는 초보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쉽게 돼 있더라고요. 그럼 오늘 개구리 타령을 하시는데 그 김제 시립도서관에 계신 분들이 오셨는데 한 스물다섯 분 오셨는데 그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금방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십 분도 안 걸렸죠?
너무 예, 시- 예, 쉽게 쉽게 체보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스- 선생님 그런 강의의 열정이나 강의하시는 모습이 너무 그분들한테 와닿았어요. 제가 봐도 와닿았고 또한 그분들이 흥을 어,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얼씨구 좋다부터 뭐 지하자 뭐 잘한다 뭐부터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저 추임새가 많이 나오는 걸 보고 저도 아 좋다.
음, 음,
아, 우리가 후배들도 이런 거를 많이 어, 좀 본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또 다짐하게 됐어요. 그러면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이게 국립무형유산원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체험 프로그램 말고 다른 프로그램도 또 뭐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 음.
그죠?
어, 여기는 지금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하고 또 이수자가 어, 자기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좀 그런 기회가 많은 곳이에요.
음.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조금 문화예술을 우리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종목들이 지금 사라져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아, 예.
그런 종목들도 사실 우리 또 실질적으로 활동하는 이수자가 지금 오륙십 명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뭐 전수자들은 이제 뭐 몇 명 안 되잖아요. 또 이걸 전수하겠다고 전공자 과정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어쨌든 이 선소리 산타령을 전승하고 계승하는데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세종국악교육원이라고 그 이번에 제가 좀 그 교육원이라고 그 좀 이제 또 그 운영을 하고 있는데 초등학교부터 어, 어르신들까지의 교육 프로그램을 지금 다 제가 만들어 놨어요. 심, 그 어르신들 대상은 치매 예방, 치매 예방을 그, 네, 네, 치매 예방 프로그램까지 그 아트케어라고 해서요.
아, 예. 건강까지 생각하셨네.
소리로 치유를 하는, 소리로 힐링을 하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이들이 무형문화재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계속 개발을 해서 우리 선소리 산타령이 소멸되지 않고 정말 우리 후손들에게 전승되고 개성될 수 있도록 그 어떻게 보면 지금 근거 자료들이 남아있지 않는 그런 부분들을 지금 교재를 만들어서 그래도 누구나 쉽게 국악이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예.
그 물론 민요나 이런 거는 쉽게 배울 수 있지만 우리 이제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선소리 산타령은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걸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고 따라올 수 있도록 저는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계속 계승하고 전승하는데
예.
달리겠습니다.
아, 그 너무 좋은 말씀, 정말 우리 후배들한테도 귀감이 되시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어, 이 국립무형유산원은 이 경치를 안 보시면 너무 잘 돼 있죠.
잘 돼 있죠. 올 때마다 뭐 좋아요.
이제 우리가, 예, 국악의 요람이라 하죠.
어.
여기가, 예, 쉽게 말하면 여기에서, 어, 대한민국의 유명한 국악인들은 다 탄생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쉬고. 어. 어.
그죠?
네네네.
그 저도 오늘 이리 와보니까 너무 좋고, 저번에 작년에도 와봤는데, 어, 좋은데, 야, 참 잘 지어놨다.
네.
그 전주 또 한옥마을하고 잘 매칭도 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어, 이제 향후 선생님 계획을 이렇게 쭉 들어봤는데, 또 후배들한테 바라는 점 이런 거 있을 거 아닙니까? 특히 저한테 뭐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예.
어, 예술인이 갖춰야 할 덕목을 저는 고민을 해봤어요.
예.
인의예지, 어, 그 어질인자, 그 높은 선생님일수록 어질 마음으로, 베푸는 마음으로 후배들을 좀 다스리고, 어, 어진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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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지는 정의, 어, 의롭지 않는 거하고 타협하지 않고 예의를 지키고 지혜롭게 이 네 가지를 덕목을 갖춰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그 후배들을 군림하는 게 아니고 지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지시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저희 선생님들이 그 황영주 선생님이나 우리 최창남 선생님, 저희 스승님이신 최창남 선생님이 지금 안 계시잖아요.
예, 예.
그러면 저희는 그래도 최창남 선생님의 제자입니다.
예.
누구의 제자가 아닌 같이 어, 이 무형문화재를 선소리 산타령을 지켜나가고자 하는 예술 독립운동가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좋은 말씀.
일제강점기 시대 때 우리, 우리나라를 지키겠다라고 독립을 했, 운동을 했던 그분들도 훌륭하시지만, 훌륭한 독립운동가였었지만, 지금 우리 국악을 터부시하고 국악을 멀리하고 배척하는 지금 이 시기에 심지어 교과서에까지도 국악교육을 없애겠다 하는 이 시점에 진짜 우리 생계의 위협까지도 느끼면서 우리가 국악을 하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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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거와 우리 역사와 전통, 우리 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진짜 소리를 지키기 위해서 진짜 생계의 위험을 느끼면서까지도 이렇게 맥을 이어가는 우리 예술인들을 보면 저는 예술 독립운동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 우리 거를 지키는 것도 좋지만 그 이수자 외에 전승교육사, 보존회 이사장님, 그 다음에 보존회 어, 그 보유자 선생님들 다 국가에서 지정해 주신 분들이잖아요.
저도 또 같이 생각합니다. 문화재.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후배들한테는 어진 마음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후배님들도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을 거예요.
예.
저도 그랬어요.
그렇죠.
저도 이걸 왜 하고 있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 소리는 저한테는 연애 같은 것 같아요. 어, 처음에는 못 모르고 좋아서 시작했고, 어, 두 번째는 후회도 했고, 어, 또 세 번째는 이제는 숙명이다. 이거 팔자다. 어차피 내가 해야 되는 일이다. 이제는 우리, 우리 연애할 때도 연애하고 결혼하고, 어, 또 아이 낳고 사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처음에는 못 모르고 좋아서 시작했고, 두 번째는 왜 결혼했나 후회도 하고, 또 그리고 또 아이 낳고 사니까 아이고 이게 팔자요. 가야 되는가벼. 엄마 노릇 해야 되는가벼. 아빠 노릇 해야 되는가벼. 그런 것처럼 어, 우리 지금의 우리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숙명이고 팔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포기할 수도 없고 계속 가야 됩니다. 아이엔디, 디링디링 <laughs> 그런 것처럼.
음, 아유, 좋은 말씀입니다.
네. 그냥 포기하시지 마시고, 어, 힘드시더라도, 어, 우리의 전통과 역사와 지켜나가는 그거에 대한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힘내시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예.
제가 말이 너무 많았네요.
예. 아니요, 감사합니다. 그 끝으로 좀 더우니까, 그죠?
네.
우리 이제, 아, 아, 너무 뜨거워요, 이게, 예.
뜨겁습니다. 겁나게 뜨겁습니다. <laughs>
앞으로 그러면 <clears throat> 어차피 주 무대는 세종시가 될 건데, 세종시에서 앞으로 뭐 계획이나 뭐 할 뭐 공연 계획이나 이런 게 원래 또 잡힌 거 있으면 잠시 좀 소개해 주십시오.
어, 저는 세종시로 끝나고 싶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 국가무형문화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전국을 대상으로 좀 하고 활동하고 싶고요. 세종시에서만 활동을 한다라면 우물 아래 개구리밖에 안 될 것 같고, 또 세계적으로도까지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제가 욕심을 가졌습니다.
아싸, 좋아라.
그리고 어, 어쨌든
예. 해외 계획도 잡아주시면 기꺼이 동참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뭐 이제 세종시에 그래도 주거를 하고 있으니까 세종시의 국악 발전을 위해서 국악 교육 프로그램과 후학 양성을 어, 해나갈 거고요. 공연은 지금 현재 세종산 타령을 어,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뒷산 타령과 자전산 타령으로 개사를 해서 세종시 시민들에게 자연스럽게 지역에 있는 산과 강과 명산을 토대로 해서 그 어떻게 보면 맞춤형이라고 그래야죠. 눈높이.
시민들과 공감하는 그런 명소와 산과 강과 그리고 그 시민들이 같이 염원을 같이 빌어서 소리를 한다라면 처음부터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뒷산타령, 자전산타령은 안 합니다. 그렇지만 그분들에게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개사를 해서 어, 맞춰나가는 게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세종산타령과 자전세종산타령 두 가지로 해가지고 뭐 시월 이십구일 날 어, 세종시민 자치의 날 그 공연을 또 하나 하고 기획하고 있고요. 또 이제 시월 달에 또 구절초, 영평사 구절초 축제에 그 또 그 찾아가는 어 문화 공연, 무형문화재 프로그램하고 제사 회 어, 국가무형문화재 선소리 산타령 발표 공연. 지금 올해 이제 제가 발표 공연을 사 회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이제 연평사 구절초 축제와 함께하는 국가무형문화재 선소리 산타령 발표 공연을 또 지금 날짜는 정확하게 안 잡혔는데 칠일, 시월 칠일 날이나 팔일 날 정도 예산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큰 공연은 그렇게 지금 기획하고 있고요.
음.
어, 또 뭐 우리 선소리 산타령을 알리기 위해서는 또 적극적으로 공연을 기획하고 또 열심히 해나갈 계획입니다. 아, 어, 신원사, 그, 신원사, 어, 그 명성황후 추모제 때 또 공연 기획을 또 한 파트를 해나갈 겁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서서히 그냥 서두르지 않고 그냥 놀이 삼아서, 어, 제가 지치지 않을 만큼 해나갈 예정입니다.
아유, 선배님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지금 또 하나는 이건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쩝쩝.
예. 어, 얘기하셔도 돼요. 어차피 뭐.
어, 지금 사실은 그 국악기로 편성된, 어, 악보가 없어요. 선소리 산타령은.
예.
지금 소고하고 장구장단으로만 이렇게 엮어져 나가니까 사람들이 재미없어라 해요.
야, 그래.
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국악기, 다섯 가지 국악기를 악보를 편곡을 해서 지금 앞산타령, 뒷산타령, 자전산타령까지만 돈이 없어서, 어, 그 세 가지만 우선 편곡을 해나갈 거고요.
예.
편곡을 지금 하고 있고요. 조율해서 음원을 만들어 나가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너무 좋습니다.
어, 어,
후배들한테는. 그리고 국악을 전공하는 사람한테는 선소리 산타령을 연주를 하면은, 어, 더 이제 음량이 풍부해지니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런 것도 할 예정이고요.
예.
어, 또 기회가 된다면 그 산타령을 그냥 전통적인 걸로도 하면 좋겠지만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락, 그 저기 그 힙합과 같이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그것도 좀 연구를 좀 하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시원해요.
예. 아, 우리 선생님.
난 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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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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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에, 허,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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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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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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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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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허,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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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산이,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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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나, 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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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
<laughs>
아, 완전 더빙하는 것 같은데 아주 멋있습니다. 예.
네, 맞춰서 어, 가는 그런 작업들도 지금 하려고 지금 기획 중에 있는데, 이제 보존해서 이제 알면은 저는 <laughs> 사단, 이단이라고 하겠죠?
음.
<laughs>
근데 사실 누군가가 이 개성, 전성 개성 발전을 하려고 하면 열심히 하는 모습 뒤에는 누군가의 또 그런 쓴소리 이런 부분도 필요하거든요.
네.
그리고 희생, 희생이 필요하잖아요. 절대로 그냥은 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어, 제가 이제 뭐 시기 질투에, 시기 질투는 아니겠지만, 제가 뭐 혼쭐도 다 봤잖아요.
음, 음. 네, 저도, 예.
야단도 많이 맞았고, 뭐,
어우, 저는 옆에 있는데 정말 뭐 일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때.
예, 그런 정말 어떻게 보면 있을 수 없는, 어, 그런 것도 아직 제 가슴에는 사실, 어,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그런 게, 이건 용서하고 안 하고 이게 아니 문제가 아니라 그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그 아무리 좋은, 좋은 저거라도 사실은 이게 남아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 상처가. 그 상처난 게 어떻게 그냥 아무러지겠어요. 그렇지만 그런 거를 토대로 해서 제가 또 성장해 나가는 과정도 될 수도 있었던 거고요. 이렇게 이제는 즐겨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남들 못하는 거 나는 해보고, 내가 해보고 싶은 건 해보고 싶은 거예요. 꼭 뭐 굳이 뭐 전통적으로 소구치면서 장구치면서 이나노 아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현대적인 맞춰서, 아니 진짜 뭐 찢어진 청바지 입고 그냥 맨발로 그냥 해보고 싶은 거예요. 티 하나 입고 그렇게도 하고, 뭐 지금 뭐 선글라스 끼면서 인터뷰는 하고 있지만 그냥 정해진 틀이 없이 꼭 한복만 입고 하라는 게 아니라 시대적인 흐름을 따라서 어, 변화하는 것도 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도 선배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예 그럴 일은 없습니다.
가끔씩 그래놓고 배신 때리잖아. <laughs>
그건 이제 제 개인적인 뭐 어, 상황 때문에 그랬던 거고, 그래도 오늘 선배님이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시고 또 저를 불러주셔가지고 보조 강사로 또 세워주시고 또 너무 좋았어요.
네.
너무 좋았고 또 선배님의 노고를, 그동안의 노고를 어 내가 충분히 간접적으로 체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도 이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그래도 기념 촬영 한번 합시다. 여기 예, 쌤하고 저하고.
네네. 오늘 인터뷰 응해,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유, 별 말씀을.
많이 부족합니다.
아유, 별 말씀.
또 이거 나 이렇게 질책당하지 않을려나 모르겠네.
예, 전혀 그런 건 없습니다.
<laughs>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선소리 떨시고 음.
산타령 좋다.